옹심이. 응? 옹심이. 말 걸지 마. 피곤해? 알았어. 그래, 오늘 차도 여섯 시간 탔는데 피곤하지. 옹심? 옹심이. 알았어. 그만할게. 이게 뭐야? 이게 뭐지? 이거 뭐지? 모르는데 왜 자꾸 물어보지? 옹심, 언니가 한 십 년, 십 년 전쯤에 강아지를 키웠었거든? 사실 키운 게 아니고 같이 살았지. 내가 키운 건 아니었거든. 아무튼 너무 오래 강아지랑 안 살다가 또 살아서 이제 내가 네 언니잖아. 그러니까 조금 멍청할 수 있어. 네가 뭐라 하는지 내가 말귀 못 알아먹을 수 있거든. 네가 이해해. 네가 이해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. 알겠지? 밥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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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옹심이 밥? 밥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아까 어떤데요? 너 여기 내려올 수 있어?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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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잘 걷네. 야, 그 왕, 왕개미 있다. 그렇지. 여기로 가볼까? 얘도 지압하나. 시원하냐?
밥 하나 먹어가지고 어, 카지노에 처음에는 자기 속으로 혼자서 거기 가서 한 방 따가와야 되겠다.
옹심?
그랬다. 그래 간.
음, 물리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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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오늘은 만 원 읽고 내일은 이만 원 읽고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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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거 아니야. 가자 가자 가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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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야야야야야 야. 아유. 야. 아유. 야야야. 내가 못 따라간다. 아, 힘들어. 야, 거기가 길이 아닌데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가보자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얘 도망가. <laughs> 얘. 또. 일로와. 왔어, 왔어. 일로와. 일로와. 옳지. 이거 빼고. 이쪽 발. 이쪽 발. 옳지. 발 닦아야지. 이쪽 발. 이쪽 발. 이제 병원 갈 거거든. 발. 이쪽 발. 이쪽 발. 이쪽 발 줘. 똥 깔끔하게 쌌냐? 아이고, 똥 잘 쌌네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옹심? 옹심? 어디가? 옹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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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힘들지. 갔다 와서 힘들지. 힘들지. 근데 병원 갈 거거든? 병원? 병원 갈 거야, 이제. 옹심. 병원 갈 거지. 병원 갈 거지. 쫄았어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안녕하세요. 일로와.
그때 그렇게 짖던데 이번에 진짜 그렇게 짖었는데.
옹심? 옹심? 옹심. 옹심? 옹심? 옹심. <laughs> 뭐? 옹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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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옹심?
아이고, 아이고. 배 만졌죠? 배 만졌죠? 배 만졌죠? 아이고, 내려간다, 내려간다. 응? 어잉? 이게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언니가 들고 있는 거, 이거 뭐야? 엉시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 까만 거 이거 뭐야? <laughs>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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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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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<laughs> 아야. 진짜 니도 한 번에 여러 가지 한다. 으악. 우. 어잉? 안 줘. 아이야. 어이, 어이, 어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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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줘. 안 줘. <laughs> 안 줘. <laughs> 오이, 오이, 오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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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? 왜? 왜? 우! <laughs> 일로 와, 일로 와. <laughs> 혹시 격한데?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뭐 하자는 거야?
옹심, 옹심이, 옹심. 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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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아이고 추워. 그렇지, 그렇지. 어디 갔노? 옹심, 옹심, 옹심. 아빠? 아빠? <laughs> 아빠? 네. 옹심이, 어, 가지러 간다. 언니가 가지러 간다. 언니가 가지러 간다. 옹심이, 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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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야. 옹심이, 내 거야. 내 거야, 내 거야. 가지러 간다. 간다. <laughs> 내가 이겼다. 내가 이겼다. 여기 있네. 여기 있다. 가지러 간다. 언니 가지러 간다. 가지러 간다. 언니 왔다. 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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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잡았다. 옹심이. 옹심이. 안 보여. 저기 있네. <laughs> 옹심이. 옹심이. 이야. 음, 음, 이, 이야, 이야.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까만 거 이거 뭐야? 이게 뭐지? 관심 없어? 아니, <laughs> 간식이 아니고. 관심 없어? 아이, 간식 아닌데. 간식 아닌데. 간식 아닌데. 아닌데 망했다. <laughs> 간식? 주세요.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알았다, 알았다. 알았다, 알았다. 엉심. 엉심. 보기는 보는데 <laughs> 눈이 안 떠지.
엉심이. 아이고, 눈이 안 떠져. <laughs> 자라.